오산역 나와서 일 번 출구 나오십시오. 일 번 출구 나오면 예, 좌회전 좌측으로 보면 횡단보도가 나옵니다. 횡단보도 건너서 팔 분 거리에 있습니다. 한 걸어 가보겠습니다. 오산콜라텍. 자가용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오산콜라텍 내비 켜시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예, 걸어, 저 전철 타고 오시는 분들은 어, 오산 일 번, 오산역 일 번 출구 나와서 횡단보도 건너서 이렇게 저처럼 따라오면 됩니다. 좀 이따 오산콜라텍 가서 뵙겠습니다. 빠이빠이. 네, 오산역 일 번 출구에서 나와가지고 한 칠, 팔 분 걸으니까 이 오산 성인 콜라텍이 나옵니다. 찾기 진짜 쉬워요. 걸어와도 한 칠, 팔 분밖에 안 걸리고 찾기가 진짜 쉽네. 오산 성인 콜라텍 일단 올라가고 가보겠습니다. 자, 오산역이 콜라텍 건물에는 오산 바비 댄스 스포츠도 있습니다. 일단 들어가 볼게요. 짱글라빵 보면 자, 여기 오산 콜라텍 오산 댄스 스포츠 학원 예, 보이고요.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삼 층에 있습니다. 삼 층. 삼 층을 눌러주세요. 삼 층. 삼 층. 삼 층입니다. 오산 성인 콜라텍 삼 층. 자, 학원도 바비 댄스 스포츠 학원도 있습니다. 그러면 좌측으로 바로 오산 콜라텍이 보이고 식당까지, 여, 우측이 플로어, 여기 정면을 보이는 데가 저 식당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바로 끝까지면 댄스 학원, 오산 콜라텍 말고 바비 댄스 스포츠 학원 나옵니다. 오, 플로어가 되게 넓습니다. 플로어가 되게 넓고, 오, 플로어가 뭐 몇백 평 될 것 같은데. 오, 음향 시스템도 끝내주네요. 꽝꽝 떨어집니다. 한 오백 명 가까이 유치해도 넓게 춤출 수 있는데, 또 여기 춤을 저 식당에서 저 식당이 또 플로어하고 다 유리로 돼가지고 다 보게 되어 있습니다. 식당에서 음식을 드시다가 춤추는 모습도 보고 또 너무 좋습니다. 옵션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예, 배도 고프고 목도 마릅고 술도 한잔 해야죠. 식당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아, 식당도 테이블 수, 테이블 수도 많고 아주 좋습니다.
테이블 저 안쪽도 있습니다.
예, 예, 예. 어, 저 또 아늑한 저 안쪽도 테이블도 있네. 아, 이거 완전히 천의, 천, 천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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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새네요. 예? 그거 맞아요.
일단 난 요거 주워 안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저, 또, 하, 하.
올리더라고 유튜브에.
네. 어, 여기 또 아늑한 여기. 오, 아방궁 같아요. 아, 조명도 죽이고 막. 너무 끝내줍니다. 지금 아직 정리가 안 됐는데 그래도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오, 유, 유명해졌어. 오산, 오산분들 다 아시네. 예, 감사합니다.
유튜브다 보니까 나오시더라고.
예, 많은 구독 바랍니다. <laughs> 자, 가격도, 아, 예. 자, 가격, 가격도, 메뉴도 다양하고, 오, 다, 다양합니다.
나 와이프가 모르기 때문에 올라가면 안 돼.
네.
댄스홀로텍이 그 춤추는 사람이 많아.
네. 여기 옷, 사물함도 있고, 사물함도 아주 잘 돼 있고, 여기 또 휴게, 이 복도에 휴게실이 아주 소파가 딱 깔려, 깔려져 있어가지고, 아, 너무 좋습니다. 춤추다가 또 힘들다가, 힘들, 힘드시면 나와서, 예, 앉아서 편안하게 커피 한잔 하면서 저 커피 자판기도 있습니다. 네, 아주 멋있습니다. 완전 풀옵션인데요. 콜라텍 이 정도면 뭐 널찍한 게 끝내주네요, 정말. 자, 이제 엘리베이터 내리, 내리면 막바로 식당으로 들어가는, 식당으로 들어가는 여기 입구입니다. 자, 여기 식당에 딱 돼 있고, 식당이 아주 넓, 넓고 좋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시-, 아이고, 식사하시다가, 자, 또 이제 운동 들어갑시다. 그러면 이제 플로어에서 이제 딱 들어가서 이제 플로어에서, 오, 플로어 진짜 넓다. 끝과 끝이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아주 넓고 좋, 좋습니다. 바닥도 아주 좋고, 조명도 아주 좋고, 분위기가 아주 끝내줍니다. 오산 콜라텍으로 오십시오. 오산 지역에 사시고, 경기 수원, 수원 지역에 사시는 분들, 예, 오산 콜라텍으로 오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날,
그러니까 얘를 이겨야 돼.
날 주, 저렇게 죽이려고 하라고.
One and two and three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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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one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one and one and 해당되면.